피부과 시술 후에 바를 크림을 찾고 계시는 분, 민감해서 붉어진 피부를 되돌리고 싶으신 분, 얼룩덜룩 착색된 부분을 개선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오늘 소개하는 이 크림 집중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쑤입니다. 비타민 K가 들어간 크림 혹시 처음 들어보지 않으신가요? 미백, 기미 잡티 관리를 위해 비타민 C가 들어간 세럼이나 앰플은 저도 다양하게 사용을 해봤고 여러분들도 비타민 C라는 성분은 그렇게 생소하시진 않을 것 같은데요. 요즘 사람들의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는 이 비타민 K 성분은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 비타민 K는 녹황색 채소나 곡류, 과일 등에 존재하는 지용성 비타민의 한 종류라고 해요. 혈액 응고에 필요한 필수 비타민이기 때문에 피부 혈관 건강 개선에 효과가 우수하여 최근 안면 홍조, 피부과 시술 후 들은 멍을 개선하는 주요 성분으로 각광받고 있는 성분이라고 합니다. 비타민 K가 혈관 건강에 직접 관여하여 상처를 치유하는 데 도움을 주어 피부가 회복하는 시간을 단축시켜주기 때문에 피부과 시술을 자주 하시거나 피부과 시술 후 바를 크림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진짜 이 크림이 제격이고요. 피부 컨디션을 개선시켜주고 피부의 톤을 밝혀 맑고 깨끗한 피부를 가꿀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꼭 뭐 피부과 시술 후가 아니더라도 저처럼 데일리 크림으로 사용해줘도 아주 좋습니다. 실질적으로 민감성 피부분들이 시술 후 찾는 크림으로도 점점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고 비타민 K 그리고 멍크림 검색량이 최근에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. 그만큼 요즘 피부과 시술도 많이 하시고 피부 관리에 대한 그런 관심도가 증가했다는 이야기겠죠? 이 라보니따 비타케이 리페어 크림은 비타민 K가 삼만 피피엠이나 함유되어 있어 비타 재생 케어, 피부 재생 회복을 도와주는데요. 특히 이 비타민 K 리포좀이 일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는데 이 크림에는 삼 퍼센트나 들어가 있습니다. 트러블 케어에 용이한 티트리 잎 추출물과 시카 콤플렉스로 피부 진정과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요. 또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아데노신을 함유해 주름 개선 및 미백 기능도 있어서 피부과 시술 후 특히 레이저 시술 받고 멍들었을 때 이 크림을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. 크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이크림처럼 생겼어요. 휴대성도 간편하고 발림성은 수분크림 바르듯이 산뜻하게 좋아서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니면서 간편하게 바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아침, 저녁 이렇게 하루에 두 번씩 꼭 챙겨서 잘 발라주고 있는데 겉도는 거 없이 아주 흡수도 잘 되고 보통 재생크림이라고 하면 좀 꾸덕한 느낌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 질감 보이시죠? 뭔가 산뜻한 느낌? 진정이 되는 편안한 느낌으로 아주 잘 발립니다. 화장 전에 발라주는 크림으로도 이렇게 밀림 없이 아주 산뜻하게 좋더라고요. 피부에 크림이 완전히 흡수될 때까지 오래 문지르면 더 효과적인 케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피부를 아껴주는 마음으로 꼼꼼히 열심히 발라주세요.
어, 두 번째로 혹시 이런 괄사 찾으시는 분들, 저도 이거 최근에 엄청 잘 사용하게 됐는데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광고 아닙니다. 가격대는 삼만 원대로 되게 싼 건 아닌데 확실히 엄청 저렴한 괄사들에 비해서 이게 퀄리티가 좋긴 진짜 좋더라고요. 이게 그립감도 좋고 다섯 개의 포인트로 부위별로 뭉친 부위를 풀 수 있어서 시원합니다. 속살 괄사에 이렇게 보관용 파우치, 유저 가이드로 구성되어 있어서 가방에 넣어 다니기도 좋습니다. 사실 이 두피를 쓸어주는 것만으로도 자극이 되고 얼굴 리프팅이 된다고 하잖아요. 그만큼 두피 지압이 중요한데 이 돌기 포인트로 머리를 쓸어주니까 굉장히 개운한 느낌이었고, 돌기 포인트, S 포인트, 물결 포인트, C 포인트, 지압 포인트 이렇게 부위별로 쉽게 뭉치지만 풀기 어려웠던 몸의 다섯 가지 오 포인트를 괄사의 부위별로 사용해서 제작 용도에 맞게 풀어주니까 확실히 툴을 이용할 맛이 나더라고요. 책상 위에 올려놓고 틈틈이 사용해주기가 너무 좋았어요. 특히 저는 요즘 모유수유 중이라서 몸 전체가 아프고 여기 승모근도 장난 아니거든요. 그랬을 때 이런 괄사를 가이드라인에 나와 있는 대로 부위별로 마사지를 해주고 지압을 해주니까 진짜 시원했습니다. 복부나 허벅지나 종아리 이런 데는 잘 안 하기는 하는데 확실히 이 두피랑 어깨 이렇게 쓸어줄 때는 그냥 이 상체만 해주는 거니까 간편하게 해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다른 부위는 막 오일도 발라야 되고 크림 바르고 해야 되고 막 이래서 귀찮을 땐 잘 안 하는데 이 두피랑 어깨를 어 그냥 편하게 관리해주기에는 정말 요즘에는 이 괄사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괄사를 제가 너무 좋아해서 드래곤볼 하고 있는데 이 메디테라피 속살 괄사 아주 아주 추천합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멍을 개선하는 주요 성분인 비타민 K를 포함해 피부과 시술, 특히 레이저 시술 후에 멍들었을 때 사용하기 좋은 진정과 미백, 흔적 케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크림인 라보니따 비타케이 리페어 크림과 올영 추천 괄사인 메디테라피 속살 괄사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또 늦지 않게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
Favorite part of the ride. I pretend that I am flying.